안녕하세요. 요리 강사 심상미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돼지고기를 이용해서 얼큰한 제육볶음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재료 소개 먼저 하고요. 저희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재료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자, 야채로는요, 청양고추, 홍고추, 당근, 양파, 대파, 마늘, 그리고 버섯, 팽이버섯을 준비했고요. 여기에 가장 메인 재료인 돼지고기를 준비했습니다. 양념장으로는요, 고추장, 고춧가루, 설탕, 참기름, 그 다음에 맛술과 후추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고기의 밑간을 먼저 해볼 텐데요. 고기를 저희가 준비해 놓은 오늘 후라이팬이나 웍에 준비를 해주세요. 먼저 고기를 팬에 담으시고요. 여기에 후추와 맛술을 넣어서 주물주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밑간을 미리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들은 야채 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대파는요, 저희가 오늘 어슷썰기를 할 거예요. 어슷썰기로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어슷썰기로 썰어주시고요. 자, 오늘은 청고추, 홍고추를 쓸 건데요. 저는 좀 칼칼한 맛을 위해서 오늘 청양고추를 사용을 했어요. 자, 혹시 매운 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선생님들은 반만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 청고추, 홍고추도 어슷썰기로 썰어주세요. 청고추, 홍고추 썰어주시고요. 자, 그럼 단단한 야채인 당근도요. 자, 절반 자르셔가지고요. 이렇게 반달 썰기를 하셔도 상관은 없으시고요. 조금 더 멋스럽게 하시고 싶은 선생님들은 이렇게 어슷썰기로, 당근은 조금 얇게 썰어주세요. 한입 크기의 낙엽썰기 또는 반달썰기, 어슷썰기 또는 반달썰기로 얇게 썰어주세요.
썰어주시고요. 준비해 주시고요. 자, 양파는요, 양파도 한 얇게 좀 도톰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러면 식감을 좀 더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좀 먹기 좋은 크기로 반달썰기로 썰어주세요. 자, 그리고 마늘은 다져주세요. 마늘은 다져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기를 볶아볼 건데요. 저희가 준비된 양념장이 있어요. 이 양념장만 있으시면 이제 쉽게 볶으실 수 있으신데요. 제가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불을 켜시고요. 밑간된 돼지고기에 저희가 물 반 컵 정도만 넣어주세요. 물 반 컵을 해서 이제 끓여 볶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불을 좀 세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글보글 이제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처음에 저희가 양념장을 넣지 않고 이렇게 물만 넣어가지고 볶을 거예요. 그런데 혹시 아이고 나는 이거 귀찮아 하신 선생님들은 지금부터 양념장 넣으셔가지고 볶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럼 반만, 준비된 양념장 반만 넣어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어서 볶아주시고요. 지금 여기 하실 때 먼저 다진 마늘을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넣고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고기가 익었고요. 물이 한 절반 정도 졸으시면, 쫄면 저희가 남은 양념장을 다 넣어주시고요. 또 얼큰한 게 너무 매, 매운 걸 싫어하시는 선생님들은 절반만 넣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거는 우리 선생님들 기호에 맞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양파, 당근, 그 다음에 대파를 넣어서 한번 저어주세요. 저어주시고요. 네, 여기에 청고추, 홍고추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한번 저어주시고 마지막으로 버섯, 버섯 넣으시고 한번 뒤적뒤적 해주신 다음에 불을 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마지막에 통깨 뿌리셔가지고요, 마무리를 하시면 끝나세요. 자, 오늘은 얼큰한 제육볶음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맛있게 드시고요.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